광주 시민들에게 무등산이 어머니 치맛자락처럼 포근한 산이라면 증심사는 아마도 어머니 품에 안긴 귀염둥이 막내딸 정도라고 할 수 있을 것이다. 막내딸을 만나는 설레는 마음으로 무등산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 역사문화명소이기도 한 증심사를 찾았다. 1200년의 역사를 가진 증심사는 1609년에 중창한 정문 누각 치백루 1층에 사천왕을 모시고 있었지만 6.25 때 화재로 소실되었던 것을 2012년 사천왕문을 만들어 복원했습니다. 증심사는 대한불교조계종 제21교구 본사인 송광사의 말사로 통일신라 시대에 철감선사 도윤이 개창하고 1094년 고려 선종 11년에 해조국사가 중수했다고 전합니다. 1443년 조선 세종 25년에 김방이 다시 중수했지만 정유재란 때 불타 없어진 것을 1609년 광해군 1년에 석경, 수장, 도광의 3대 선사가 사창했다고 전해집니다. 그 후 세월의 흐름 속에 신도들의 정성으로 몇 차례 보수가 이루어졌으나 6.25 전쟁 때 많은 부분이 소실되었고 1970년에야 대웅전을 비롯한 건물들이 복구되었다고 합니다. 개창 연대로 보면 증심사의 역사도 무려 1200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는 천년고찰인 것입니다.
마음 선해지고 중생세계 제가가 지혜절로 얻어지이다. 살마살 남대륜보살마살 남간 보살마살 나무정치보살마살 나무마늘보살마살 나무수알보살마살 나무금다리 보살마살 나무일백년 보살마살 나무제대보살마살 나무금사미타불 나무금사미타 나무금사미타 이가야 몸살바 바예수 사라나 바라야 사상형 나마사리다바 이마말 바로
증심사 대웅전은 네 마리의 용이 여의주를 물고 화려한 자태를 뽐내고 있으며 법당 안에는 삼존불을 봉안했는데 석가모니를 주불로 관세음보살과 대서사를 좌우 협시불로 봉안했다고 합니다. 대웅전 바로 뒤에는 오백전을 중앙에 두고 우측으로 지장전이, 좌측으로는 비로전이 있어 오백전의 중요성을 알리고 있는데요. 고창 문수사의 문수전이 대웅전 바로 뒤편에 위치한 것과 같은 뜻이라고 합니다. 오백전은 증심사에서 가장 오래된 건물입니다. 1443년 세종 25년에 전라감사 김방이 오백전을 건립하고 오백나한과 10대 제자의 성상을 봉안하였는데 정유재란 때 불타버린 것을 광해군 때 중수하였다고 합니다. 6.25 때 증심사의 모든 건물이 불탔음에도 오백전만큼은 무사했다고 하니 아마도 무등산 지역의 사찰 중 유일한 조선시대 건물이 오백전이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오백전 앞 증심사 3층 석탑은 광주시 유형문화재 제1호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1971년 해체 복원 당시 탑 안에서 유물이 발견되지 않았다고 하니 이미 이전에 도굴된 것으로 보입니다. 증심사에는 5층 석탑과 7층 석탑이 있는데 5층 석탑은 통일신라시대 때 창건되고 고려시대 때 중수되었으며 7층 석탑은 조선시대 중기로 추정된다고 하니 탑들의 모양이 많이 다른 모습에서 시대를 달리하며 1200년의 역사를 이어온 증심사의 내력을 볼 수 있습니다.
원통전은 석조보살 입상을 보존하기 위해서 세웠습니다. 고려시대 석불로 담양군 남면 정곡리 서봉사지에 있던 것을 1966년 어떤 분이 사재를 들여 증심사로 옮겨왔다고 합니다. 증심사의 문화재 가운데 유일한 보물이 있는데 비로전에 있는 보물 제131호 철조비로자나 불좌상입니다. 장흥 보림사, 철원 도피안사의 것과 함께 남할 여초를 대표하는 철불이라고 합니다. 본래 증심사의 것이 아니고 1934년 광주 시내 한 폐사지에서 옮겨왔다고 합니다. 옛 전남도청 부근에 있던 대왕사 터란 얘기도 있고 지산동 근처라고도 하는데 봉안 당시에 자료가 없어 확실한 것은 알 수가 없다고 합니다. 증심사 치백루는 정유재란 때 불타버린 것을 1609년 광해군 1년에 중수하면서 세운 정문누각인데요. 증심사 하면 생각나는 것이 바로 치백루라 할 수 있습니다. 치백루 1층은 총무소로 2층은 강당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찰의 당으로 쓰이는 이름치고는 상당히 시적인 치백루는 치백 홍도가 피어있는 아름다운 모습을 시로 쓴 고려 명종 때의 시인 김극기의 시구에서 딴 것이라고 하지만 그 이름만큼 바깥에서 본 치백루의 모습은 증심사를 대표할 만한 멋이 있습니다.
이번 세계 가르침에 기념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